자, 원트 본캐 신화 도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실패하면 1000장 점수가 채워져요. 그러면 전설 한 장 가져가고요. 그걸로 도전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애초에 합성으로 전설이 나오면 또 그걸로 중복이 나오면 도전 가능합니다. 일단 인형부터 질문 들어가고 시작할게요. 인형도 전설 도전 가능하고요. 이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과연 여기서 나오냐 안 나오냐, 재물이냐 아니냐. 나와도 좋고 갑니다. 짠! 보라색 번개가 그냥 딱딱딱. 아, 아쉽네요. 그럼 나와주지. 자, 영웅 합성 들어갑니다. 실패해도 1000장, 성공하면 합성으로 가는 겁니다. 자, 갑니다. 용수 형님 어서 오십시오. 자, 저 뽑는 것 좀 봐주세요 형님. 도와주십시오. 여기서 전설이 나오냐 안 나오냐 무조건 신화 도전입니다. 나오면 더 좋고 합성 갑니다. 과연 용사야, 너 재물이냐? 일부러? 알았어. 좋아 좋아. 자, 저번 주에 제가 분명히 신화를 뽑았었습니다. 한 방에 신화를 뽑았기 때문에, 자, 일단 보상 받고 갑니다. 뭐야, 케레니스 이동. 자, 확장해서, 자, 케레니스 타라. 아, 좋습니다. 그림 좋고요. 딱 깔맞춤 좋습니다. 아, 다 왔습니다. 야, 신화 뽑자. 원태한 할 수 있다. 널 이미 떠있다. 자, 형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15분, 14분 정도 시청하고 계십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립니다, 솔직히. 아, 누릅니다. 3, 2, 1. 소리 지르고 싶다. 제발. 눌렀습니다. 자, 여기서 명부장 킬 거예요. 명부장 킵니다. 준비하시고.
자, 메모장 켰습니다. 과연? 과연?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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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에이!
개새끼네 진짜.
아, 신하야, 왜 안 오냐? 아, 미치겠다. 아, 야. 야. 야, 잠깐만, 또, 야, 이거 또, 이제 TJ를 또 기다릴 수밖에 없잖아, 이러면.